한국신문방송인클럽 창립 25주년 기념식 및 대한민국 뉴리더대상 시상식에서 6차 산업부문 대상에 주식회사 송고의 고문수 대표가 선정됐습니다. 이어 외식산업부문 대상엔 대성농장 생오리의 임제빈 연구가가, 사회환경부문 대상에 주식회사 대주산업 김성기대표, 주식회사 부양의 정해광 대표가 선정됐습니다. 기술 콘텐츠 부문 대상엔 주식회사 현진금속 홍종국대표, 이존의 김용훈대표, 주식회사 삼도환경의 정우남대표가 선정됐습니다. 사회경제부문 대상엔 주식회사 세바해운의 김경섭대표가, 동수원새마을금고 최덕헌이사장이 선정됐습니다. 지역경제부문 대상엔 조한호세무회계사무소의 조한호세무사가 선정됐습니다. 오는 7월 4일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개최되는 이번 시상식은 정체된 대한민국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우리 사회의 다양한 각 분야에서 묵묵히 사회 발전에 중추적 역할을 한 인물과 단체들에게 그간의 희생과 노고에 대한 격려를 국민 중심의 행사로 진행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한편 2019 대한민국 뉴리더 대상은 오는 7월 4일 한국언론진흥재단 국제회의장에서 열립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